어떤 분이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천주교장을 해야 되는지 기독교장을 해야 되는지 매장을 해야 되는지 화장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걱정을 태산처럼 하세요. 왜 그러죠? 우리가 이제 손톱을 깎잖아요. 머리카락을 자르잖아요. 미련이 있나요? 미련 없이 버리잖아요. 신체 일부인데 우리가 옷을, 제가 요즘 이제 옷을 많이 버려요. 간소화하려고 이제 조금 축소해야 될 이유가 있어서. 근데 미련 없이 버리거든요. 영혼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예요. 죽고 나면 이건 그냥 낡은 옷에 불과해요. 다음에 갈아입을 옷을 찾아서 그게 중요한 것이지, 지금 입었던 옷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죽은 영혼의 입장에서는. 그러니까 이 영혼은 우리가 남아있는 우리가 그 부모님을 기억하고 존중하는 것이지 부모님 입장에서는 의미가 없는 것이니까 인연 따라 하셔도 된다.